후회 없는 인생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 큐티 내용을 살펴보면 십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하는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후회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잘못된 것을 뒤에 깨닫고 뉘우치는 어, 뭐 이러한 것을 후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후회와 회개라고 하는 것은 질적으로 달라요. 인간은 본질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 일을 마치고 나면 반드시 어떤 그 일에 대한 유감이 남게 되어집니다. 즉 후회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라고 할지라도 정말 백 퍼센트 이상의 결과를 남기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다 보니까 대부분 우리는 어떤 일을 하게 되어지면 그 일에 대부분 후회하게 되어지는데, 후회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자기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후회 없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회개하는 인생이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제 후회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모습, 또 후회하는 어떤 인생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어떤 사람이 후회하는가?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불순종하면, 그래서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바꿔 생각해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 바로 후회하게 되어진다. 어, 태초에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졌을 때 그 인생이 결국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종신토록 땀 흘려 수고해야 했고, 또 결국에는 어 이제 필경 흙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 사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어 그런 진노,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 후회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어, 그러나 노아, 믿음의 조상 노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백이십 년 동안 홍수를 대비하고 방주를 지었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이 심판받을 때 바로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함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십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후회 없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자기의 본분, 자기 어떤 사명, 내가 해야 할 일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 바로 결국에는 후회하게 되어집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라고 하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은 바 사명, 우리가 받은 바 본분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또 그런 받은 바 본분, 받은 바 사명대로 살아갈 때 바로 후회하지 않게 되어지지만 그것을 놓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어떤 역사들을 그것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갈 때에는 결국에는 후회하는 인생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 이삭의 아들 에서는 하나님 앞에 장자라고 하는 큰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어, 이 에서가 그 장자의 그 축복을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내 본분에 대해서, 내 본질에 대해서 그걸 놓치고 살아갔을 때 모든 이 땅의 사람들이 내 본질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 본질을 놓치고 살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후회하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직분, 우리의 본분을 알고 그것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또한 있어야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는 회개 기회, 회개는 우리가 눈물 흘리고 통회하고 슬퍼하며 나를 자책하고 그렇게 나를 어떻게 좀 삶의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모습을 가지는 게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 기회를 잡는 시간이에요. 나의 잘못된 모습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이 그것이 회개하는 순간인데, 그런데 그 회개의 그 기회를 놓치게 되어지면 결국에는 후회하는 인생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찾아왔었던 제자 되겠다는 부자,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은 기회를 주시죠. 너의 재산을 다 나눠주라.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쓸쓸히 그냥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주신 기회를 잡지 못하는 그 모습이 곧 그대로 후회하는 인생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그래서 쓸쓸히 들어가는, 돌아가는 그 모습이 결국 후회하는 인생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어, 믿음 없이 살아갈 때 마지막에 종국에는 후회하게 되어집니다. 어, 바로 오늘 어, 사도 바울은 십사 절 말씀에서 보면 어, 너희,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의 이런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하는 것도 다 참되다. 바로 우리는 어, 이 땅에서 믿음의 어떤 궁극적인 어떤 역사, 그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된 진리와 어, 천국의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합당한 은혜 있는 삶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다, 못할 때 이 땅에서는 후회하지 않겠지만 결국 마지막 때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는 믿음 없음이 후회하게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후회 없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분과 사명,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잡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후회 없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